아, 태준이네?
어, 수아다.
얼른!
제 말을 믿으셔야 됩니다.
아, 진짜. 오징어 게임만 계속 보고 다니니까 노래까지 외우잖아. 그게 아니라고.
아, 그래?
응.
근데 왜?
그게 말이야. 내가 진짜 궁금한 게 있어서.
그래?
응, 너 최애학원이 뭐야?
난 태권도.
난 피아노.
태권도는 힘이 세져서 못된 친구들을 물리칠 수 있어.
그게 다야? 피아노는 연주해서 예쁜 꽃다발을 받을 수 있다고, 꽃다발. 흥!
치!
뿡! 우리는 왜 이렇게 마음이 잘 맞냐고!
에휴. 여러분은 어떤 게 좋나요? 구독을 누르고 댓글로 알려주세요.